한 주간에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PEACOCK 보온보냉 테이블 주전자 포트는 1500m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위생적이며 보온, 보냉 기능으로 오랫동안 따뜻함과 시원함을 유지해줍니다. 실용적인 주방 필수템을 지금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락앤락 디지털 보온 주전자가 놀라운 할인가로 51% 할인을 통해 당신의 일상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1L 용량의 베이지색 주전자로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써모스 보온 주전자로 따뜻함과 시원함을 오래 유지하세요. 1.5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고 진공 단열 기술로 뛰어난 보온, 보냉 효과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함과 시원함을 오래 유지하는 화이트 보온 보냉 주전자. 집들이 선물로도 완벽해요. 20% 할인된 28,200원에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갖춘 주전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조지루시 보온보냉 주전자 1.5L. 시원함과 따뜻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완벽한 주방 필수템입니다. 시원한 블루 컬러가 산뜻함을 더하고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 좋아요.